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을 기억하시나요? 불과 몇 시간 사이에 나라 전체가 거대한 충격 속으로 빠져들었죠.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라는 한국 민주주의 역사에서 쉽게 보기 힘든 사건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도 묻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왜 그날 그런 선택을 했을까? 이 영상에서는 그 질문을 개인의 성격이나 즉흥적 판단이 아니라 대통령과 국회 사이의 제도적 갈등이라는 관점에서 차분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보통 우리는 정치적 위기를 설명할 때 한 사람의 성격, 리더십 스타일 또는 돌발 행동에 주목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논문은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윤석열 정부 시기의 갈등을 단순한 정치 공방이 아니라 헌법이 부여한 대통령 권력과 실제 국정 운영에서의 힘 사이의 균형이 무너진 구조적 문제로 바라봅니다. 강한 헌법 권력, 약한 실질 권력, 그리고 이를 견제하지 못하는 여당. 여기에는 과거 탄핵의 선례까지 더해지면서 갈등은 점점 걷잡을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 결과 국회의 탄핵 시도와 대통령의 선제적 대응이 서로 맞물리는 위험한 순간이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이 연구가 주장하는 핵심은 명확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은 대통령 개인의 돌발적 선택이 아니라 제도적 조건들이 함께 만들어낸 예방적 쿠데타의 전형이라는 것입니다. 국제정치학에서 말하는 예방전쟁 개념을 국내 정치에 적용해 보면 상대, 여기서는 국회가 곧 나를 공격할 것이라는 두려움이 커질수록 먼저 상대를 제압하려는 유인이 생긴다는 논리가 성립합니다. 즉, 대통령이 강한 헌법적 권한은 갖고 있지만 정치적 지지 기반이 급속히 약해진 상황에서 국회의 탄핵 가능성을 실질적 위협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이것이 선제적 조치의 동기로 작용했다는 것이죠. 논문은 이 설명을 단순한 가설로 끝내지 않습니다. 대통령의 실질 권력이 시간이 지나며 어떻게 약화됐는지, 언론에서 탄핵이 얼마나 자주 언급됐는지, 여당이 어떻게 대통령에게 종속돼 견제 기능을 상실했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사 년 후반 들어 대통령 탄핵을 언급하는 기사 수는 큰 폭으로 증가했고 시민 청원과 여론조사에서도 탄핵 요구가 유례없이 높아졌습니다. 동시에 여당은 대통령 방어에는 충성적이었지만 그만큼 대통령의 정책적 일탈을 제어하지 못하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정치의 최근 역사에는 탄핵 선례가 존재합니다. 이 선례는 야당에게는 가능성을, 대통령에게는 위험을 각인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러한 조건들이 겹치면서 대통령은 국회의 탄핵 시도가 임계점에 다가왔다고 판단하게 되고 결국 이 연구가 말하는 예방적 쿠데타, 즉 비상계엄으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연구가 던지는 메시지는 현재 한국 정치가 직면한 과제를 생각하게 합니다. 첫째, 대통령의 헌법적 권력이 지나치게 강하거나 반대로 실질 권력이 너무 약해져도 갈등이 폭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 여당이 대통령의 정치적 기반이 되면서도 동시에 견제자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구조가 필요하다는 점도 드러납니다. 마지막으로 탄핵이라는 제도적 선례가 반복될수록 미래의 정치 행위자들은 더 쉽게 극단적 선택을 고려하게 된다는 경고도 담겨 있습니다. 결국 민주주의를 안정적으로 지키기 위해서는 정치 제도뿐 아니라 역사적 경험과 관행까지 함께 고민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살펴본 연구는 한국 정치의 가장 충격적인 순간을 단순한 사건이 아닌 제도적 동학으로 해석하며 우리에게 정치적 위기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개인의 성향이나 우발적 판단만으로 설명하기보다 대통령과 국회 사이의 구조적 긴장이 어떻게 선택을 압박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앞으로 한국 민주주의가 이런 위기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어떤 제도적 균형을 마련해야 할지 여러분께서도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